이케아 주방에 프라다를 입히다. 안녕하세요. 선우키친의 엠씨 마스코트 <laughs> 이혜지입니다. 다산 신도시의 굉장히 또 핫한 아파트 중에 하나죠. 다산 펜테리움 리버테라스 아파트에 나와 있는데요. 준신축 아파트이면서 주방이 굉장히 공간이 큽니다. 주방이 너무 커서 뭔가를 하고 싶은데 어떻게 해야 될지를 모르셨던 거예요. 고민을 하시다가 저희 쪽으로 문의를 주셔서 일 년 동안 너무나 예쁘게 사용하고 계시다고 합니다. 보통 저희 선우키친을 브랜드랑 사제 가구의 장점을 다 모아놓은 거다라고 얘기를 하시는데요. 이따 안에 가서 보시면 아시겠지만 진그린, 연핑크, 차이나 화이트 너무나 예쁜 컬러랑 각기 다른 매력의 세 가지 패턴의 가구들을 확인할 수가 있기 때문에 정말 오늘 보시는 재미가 있을 겁니다. 저희 안쪽 가서 이사님이랑 자세한 설명 드릴 테니까요. 오늘 영상도 끝까지 봐주시고요. 그럼 오늘의 주방 투어 한번 출발해 볼까요? 오세요, 카메라. 돌아오세요, 일로. 같이 가요. <laughs> 와, 이사님 근데 오늘 주방 진짜 역대급으로 너무 예뻐요. 예쁜 것만 다 모아둔 것 같은데요?
할리퀸, 보드빈, 스프라이트 이렇게 세 가지 패턴에 세 가지 컬러를 조합을 해서 만들어 드렸습니다.
네. 오늘 같은 경우는 사실 우리 선우키친을 처음 보시는 분들도 있을 거 아니에요. 선우키친에 대해서 좀 알려드리면 좋을 것 같아서 저희가 또 이렇게 <laughs> 자리를 잡고 앉았는데, 보통 우리 고객분들이 얘기하시는 게 선우키친은 브랜드 가구랑 사제 가구의 장점만을 모아놓은 것 같다, 이 엑기스다 <laughs> 라고 얘기를 하시는데, 브랜드 가구가 사제 가구가 대체 뭐고 뭐 장점이 뭐길래 그런 얘기를 할까요?
브랜드 가구라고 하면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대표적인 브랜드가 이제 한샘, 그 다음에 리바트, 구성하고 있는 이케아, 이렇게 세 가지가 있는데, 브랜드 가구의 장점이라고 하면 접근성이 좀 편리하다는 장점이 있고요.
네. 그렇죠. 네.
편하게 접근할 수 있는 위치에 이제 매장도 많고 쇼룸도 많고 에이에스가 잘 되어 있어요.
많죠. 네. 음.
받기도 편하고 고객센터도 잘 운영되어 있고 보편적으로 상향 평준화되어 있는 품질, 보장되어 있는 퀄리티 때문에 인기를 얻고 있는 부분 중에 하나죠.
반면에 또 브랜드 가구의 아쉬운 점이 또 있죠. 보통 다 이제 규격화가 되어 있기 때문에 예를 들어 우리 집이 전원주택이에요. 사실 우리 고객분들 중에도 그런 분들이 굉장히 많았는데 수납장을 저 위까지 올리고 싶어, 조금 아일랜드 위치가 애매해, 이런 부분 같은 경우도 사실 좀 보완하기가 어렵기도 하고요. 무엇보다 손잡이는 요거, 뭐 상판은 이거, 내 맞춤형 조합들을 하기가 굉장히 어렵다라는 아쉬운 점이 있죠. 반면에 또 사제 가구는 요런 점들을 보완하는 장점이 있죠.
브랜드 가구에 그 놓치고 있는 부분들을 정확하게 파고들어서 내 마음대로 커스텀이라고 하잖아요.
네.
나만의 주방을 꿈꾸는 분들을 위한 퀄리티를 낼 수 있다. 그런 게 아주 매력적인 부분 중에 하나고, 브랜드 하이엔드 가구의 그런 그 견적, 그 비용보다는 저렴하게 시공을 받을 수 있다는 게 사제 가구의 장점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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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만 너무나 치명적인 단점이라면 에스엔에스를 통해서 뭐 찾아가거나 이게 참 아름아름 소문이 나 있어요. 사실 어떤 기본 사양이나 품질이 발품, 손품 팔지 않으면 보장되어 있지 않다. 그 말은 즉슨 에이에스도 좀 불투명하다라는 단점이 있고요. 완성도를 위해서는 내가 많이 고민을 해서 아이디어를 내야 하다 보니 나의 어떤 에너지가 좀 많이 들어갈 수 있다라는 아쉬운 점이 있습니다. 이쯤에서 말씀드려야 될 게 저희 선우키친이 브랜드와 사제 가구의 장점을 완벽하게 가지고 있고 또 그 단점들을 또 보완한 형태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는 게 이케아의 메토드 시스템을 활용해서 정말 실용적이면서 합리적이고 거기에 저희만의 또 터치를 더해가지고 유니크한 나만의 주방을 만들어 드리거든요.
보장된 퀄리티가 있고, 이케아 같은 경우는 이제 최대 이십오 년 정도의 에이에스 기간이 보장되기 때문에 거의 역대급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맞아요.
국내에서는 하드웨어 안에 들어가는 경첩이라든지 이런 부분은 볼룸사의 최상위 레벨인 인티보 그 라인의 제품을 쓰기 때문에 처짐이나 고장이 난다든지 이런 부분에 대해서는 편하게 쓸 수 있는, 보통 브랜드 가구 같은 경우에는 이제 규격화되어 있는 사이즈가 이제 시공이 되는데, 선우키친 같은 경우에는 맞춤형, 어떠한 구조라도 맞춤형 시공으로 시공이 가능합니다.
네. 음. 네.
주방 가구의 컬러라든지 도어, 손잡이, 수십에서 수백 가지의 조합이 가능하기 때문에 나만의 주방 꿈꾸시는 분들에게 최적화된 저희 브랜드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네. 박수 한번 주실까요? <laughs> 오늘 보여드릴 현장도 이 장점들을 정말 모아 모아 모아놓은 현장이라고 할 수 있어서 저희가 오늘 또 특별히 찾아왔는데요. 또 이사님이랑 함께 주방의 곳곳을 한번 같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가보시죠. 우선 이 주방의 중심을 잡아주고 있는 선우키친의 시그니처, 이 대면형 아일랜드부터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예쁜 한강 view를 또 바라볼 수 있도록 설계가 되어 있는데 설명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아일랜드의 양쪽 면에 패턴을 두 가지로 구성을 도와드렸는데, 스프라이트라고 해서 깔끔하고 구성으로 좀 도와드렸고, 이게 연핑크 색상을 해드렸어요.
네, 너무 예뻐요.
요즘에 선우키친으로 문의 주시는 고객님들에서 인기를 얻고 있는 색상입니다.
딱 봤을 때는 화이트인가 싶은데 가만히 들여다보면 그 은근한 고급스러운 핑크빛이 있거든요. 왜 인기가 많은 컬러인지 알 것 같습니다. 전면은 또 반전! 다른 컬러랑 다른 패턴이 있어요. 이것도 좀 한번 설명해 주세요.
네, 아일랜드 전면은 이쪽 후면과는 다르게 할리퀸 패턴이라고 해서 약간 사선으로 이렇게 엇갈리게 되어 있는데, 할리퀸에 가장 잘 어울리는 색상은 저는 개인적으로 진그린 색상이라고 생각을 해요.
오, 사선으로. 음, 패턴 차이에 따라서 굉장히 느낌이 다르기도 하고 진한 컬러를 사실 사용하기가 좀 쉽지는 않잖아요.
음, 호불호가 많아요.
맞아요. 근데 이 진그린이 되게 고급스럽고 또 질리지가 않는 그런 느낌이라 오늘 요거 보시고 또 많이들 선택을 하실 것 같습니다. 저희가 오늘 뭐 세 가지만 보여드리지만 사실 굉장히 많죠.
굉장히 다양합니다.
방문하셔서 상담 보시면서 컬러를 직접 확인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이쪽에 보면은 지금 아마 광파 오븐인 것 같거든요. 흔하지 않은 커피 머신 뭐 이런 걸 사용한다고 했을 때 사실 규격화된 브랜드 가구에서는 넣을 수가 없거든요. 대부도 편에 보시면 우리 사모님이 그 커피 머신을 예전부터 찜해 놓으셨는데, 근데 또 선우키친은 이 사제 가구의 또 맞춤형이라는 장점을 또 오롯이 제공해 드리기 때문에 내가 원하는 어떤 유니크한 주방 가구라도 다 이렇게 맞춰서 넣어드릴 수가 있다는 게 또 어마어마한 장점일 수 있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 상판, 이태리 또 세라믹이죠. 깔라카토 오로라는 컬러가 가장 조금 요즘에 어, 트렌디한 인기 컬러긴 하지만 사실 요거 말고도 여러 가지를 또 선택할 수가 있죠.
네, 맞아요. 깔라카토 오로 외에 뭐 다양한 패턴, 다양한 색상의 세라믹 종류는 많아요.
음.
이거 같은 경우에는 저희 이쪽 그 고객님께서 정하신 색상과 어느 정도 일체감도 있어야 되고 고급스러워야 되고 그런 걸 원하셔서 저희가 추천해드린 패턴이기 때문에 이런 걸 시공을 해드렸지, 선택지는 다양하게 많기 때문에 고르실 수 있는 그런 게 있습니다. 이게 지금 보시면 날개형 시공이라고 해서 앞으로 좀 나오게 약간의 그 깊이를 두고 이렇게 길게 빼서 시공을 해드려서 이쪽에 바 체어를 놓게 되면 신혼부부들이 꿈꾸는 이쪽에서 와인도 한잔 할 수 있고 가벼운 어떤 브런치나 이렇게 즐기실 수 있는 그런 걸 한번 저희가 시공을 해서 이렇게 도와드렸습니다.
아. 네. 네.
가장 많은 고객님들이 한번 보시고 나 이걸로 할 거예요 라고 지정하신 패턴, 보드빈 차이나 화이트 조합입니다.
클래식은 영원하다라는 말이 있는데 절대 질리지 않는 옵션일 것 같습니다.
다른 사제가구 브랜드에서 저희 그 보드빈 패턴을 좀 교묘하게 좀 따라하는 그런 좀 추세가 많다고 저희 다른 고객님들한테 들었던 내용이 있는데, 그렇게 오랜 시간 보고 만지고 경험하셔도 질리지 않은 은은한 매력이 있는 패턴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음. 네. 맞아요. 일반 화이트처럼 새하얀 단순한 컬러도 아니고 살짝 깊이감이 있으면서도 오래오래 질리지 않게 쓸 수 있는 너무나 조화롭고 깨끗한 컬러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여기는 벽체까지 전부 다 동일한 세라믹으로 마감을 해주셨네요.
네, 이쪽 벽체, 그 다음에 싱크 상판까지 이쪽에 아일랜드 상판으로 같이 동일하게 깔라까토로 제품으로 벽체까지 다 구분 없이 이제 똑같이 일체감이 있게 이렇게 시공을 해드렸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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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사님, 근데 저 주방에서 딱 하나 <laughs> 아쉬운 거 있어요.
어떤 걸까? 아, 개인적으로 좀 아쉬운 부분이긴 합니다.
어디 갔어요? 폭포수전. <laughs> 우리 고객님, 우리 쇼츠 보고 바꾸신다고 하면 조금 깎아주세요.
그렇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제가 부탁드릴게요.
네.
고객님, 이거 캡처해두세요. 우리 선우키친은 정말 이 브랜드 가구와 사제 가구의 장점을 모두 가지고 있다는 걸 오늘 한 번 더 확인할 수가 있었습니다.
팁을 드리자면 색상의 선택의 폭이 되게 다양하고 많아요.
음.
말씀해 주시면 그 어떤 색상이든지 저희가 구현을 도와드릴 수 있고, 패턴 같은 경우에도 그 어떤 패턴이든지 저희가 구현할 수 있도록 시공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음. 브랜드냐 사제냐 고민하지 마시고요. 이젠 선우키친에서 그 둘의 장점을 모두 <laughs> 취해보시기를 바라겠습니다. 구독 안 하셨다면 선우키친을 구독, 알림 설정 해주시고요.
좋아요.
저희는 또 다음 예쁜 현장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